이 크신 모든 은혜 베풀어 주시니 한 생명 다 바쳐서 주님을 따르리. 가난한 형제 찾아 복된 말씀 전하면 주 사랑 깨닫고 하느님을 배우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저들의 영과 함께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저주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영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저희를 자애로이 이끄시어 사랑하시는 성자의 이름으로 저희가 옳은 일에 힘쓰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무엘기 하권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 몰려가서 말하였다. 우리는 임금님의 골육입니다. 전에 사울이 우리의 임금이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전하신 이는 임금님이셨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너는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고 이스라엘의 용도자가 될 것이다 하고 임금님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원로들이 모두 헤브론으로 임금을 찾아가자 다윗 임금은 헤브론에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 그들과 계약을 맺었다. 그리고 그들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임금으로 세웠다. 다윗은 30살에 임금이 되어 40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헤브론에서 7해 6달 동안 유다를 다스린 다음 예루살렘에서 33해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다. 다윗 임금이 부하들을 거느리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에 사는 여부스족을 치려 하자 여부스 민족 주민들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너는 이곳에 들어올 수 없다. 눈먼 이들과 다리 저는 이들도 너쯤은 물리칠 수 있다. 그들은 다윗이 거기에 들어올 수 없으리라고 여겼던 것이다. 그러나 다윗은 시온 산성을 점령하였다. 그곳이 바로 다윗성이다. 다윗은 세력이 점점 커졌다. 주 만군의 하느님께서 그와 함께 계셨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진실함과 내 사랑이 그와 함께 있으리라.
그 옛날 당신은 성도들에게 스스로 보이시며 말씀하셨나이다. 영웅에게 왕관을 씌웠노라. 백성 중에 뽑힌 자를 높이었노라.
진실함과 내 사랑이 그와 함께 있으리라.
나는 내 종 다윗을 얻어 만나 거룩한 기름으로 발라주었으니 내 손이 항상 그와 함께 있고 내 팔이 그를 굳세게 하리라.
진실함과 내 사랑이 그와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복음으로 생명을 환히 드러내 보이셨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율사들은 그가 베엘제불에 사로잡혔다더니 귀신 두목의 힘을 빌려 귀신을 쫓아낸다느니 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을 가까이 불러놓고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어떻게 사탄이 사탄을 쫓아낼 수 있습니까? 한 나라가 갈라지면 그 나라는 지탱할 수 없고 한 집안이 갈라지면 그 집안은 지탱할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사탄도 자신을 거슬러 일어나 갈라지면 지탱할 수 없고 끝장이 납니다. 먼저 힘센 자를 묶어놓지 않고서는 아무도 힘센 자의 집에 들어가서 세간을 털 수 없습니다. 묶어놓아야 그 집을 털게 될 것입니다. 진실이 말하거니와 사람들이 무슨 죄를 짓거나 신성 모독을 해도 그것이 아무리 심한 신성 모독이라도 모두 용서받겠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용서받지 못하고 영원한 죄업을 짊어질 것입니다. 사실 그들은 그가 더러운 영에 사로잡혀 있다고 말하고 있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당신 자녀를 자유로 이끌어 주시는 하느님 아버지께 우리의 간절한 청을 드립시다.
하느님 아버지, 새롭게 한 주간을 시작하는 오늘 당신 말씀을 듣는 세상의 모든 신자들의 발걸음을 가볍게 해주시어 당신을 찬미하는데 지치지 않게 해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 아버지, 남북한의 정치 지도자들을 위하여 청하오니 평화는 거친 말과 허세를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겸손으로 국민을 섬길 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선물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자녀들의 기도를 들어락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그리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그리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당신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귀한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 예물을 인자를 받으시고 거룩하게 하시어 이 제물이 저희를 위한 구원의 성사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인간을 선으로 창조하시고 정의로 책벌하셨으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자비로 구원하셨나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천사들이 주님의 위엄을 찬미하고 주품 천사들이 흠숭하며 권품 천사들이 두려워하고 하늘 위 하늘의 능품 천사들과 복된 세라핌이 다 함께 예배하며 환호하오니 저희도 그들과 소리를 모아 삼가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 예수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타데오와 요한 보스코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려오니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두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서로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건강하리이다. 받으소서 우리 마음과 우리 사랑을 주여 우린 당신의 것. 주님의 식탁에 우리 모여 몸 바친 주의 사랑 기억하리. 주님의 살과 피를 받으오니 우린 당신의 것. 받으소서 우리 마음과 우리 사랑을 주여 우린 당신의 것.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성자의 살과 피로 저희를 기르시니 하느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은총으로 저희가 언제나 기뻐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자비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실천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